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루네루네를 만들 거예요. 먼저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쫀쫀이요.
쫀쫀이가 필요하고요. 스푼,
스푼 그리고요.
젤리,
젤리 풀고요.
크게.
젤리도 풀고요.
젤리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접시 두 개가 필요해요. 네. 여기 접시 두 개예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둘이 따 이거. 네, 뜯을게요. 저 이거 지금 동생이 만들고 있어요. 저희가 이거 손은 반드시 닦았고요. 이걸 30초 돌릴게요. 돌리고 올게요. 네, 돌리는 동안 이걸 접시에다 넣을게요. 네, 지금 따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다 부어볼게요. 네, 그러면 이제 가지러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제 섞어볼게요. 네, 섞어. 그냥 섞어. 잡을게요. 네, 섞으겠습니다. 빨리.
이렇게 나갔고요.
네, 이렇게 섞고 있습니다.
섞었습니다.
네, 이렇게 섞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이거 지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다 섞었어요. 네, 조금 식힐게요. 네, 이걸 여기다 찍겠습니다. 네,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왜?
이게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동생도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워. 네.
맛있네요.
네. 맛있잖아요. 제가 이거 다 먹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먹진 않고 지금 여기서 끝낼게요. 네, 방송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악플 달지 마세요.